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자훈련 12번째 시간으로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역사에 대한 이해를 같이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재미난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다윗왕 아시죠? 이 다윗왕은 이새의 몇 번째 아들일까요? 정답은 막내입니다. 이새의 막내 아들입니다. 왜 막내라고 하냐 하면 성경에 다윗을 일곱 번째 아들로 소개하기도 하고 여덟 번째 아들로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역대기 상에서는 다윗은 이새의 일곱 번째 아들입니다. 반면에 사무엘상을 보면 다윗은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왜 이러한 차이가 생겼을까? 성경은 기록한 역사의 관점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물론 역사는 하나죠. 역사는 하나이지만 그러나 그 역사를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양한 역사가 서술됩니다. 다양하게 역사는 해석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좀 좋은 예는 아니지만 이렇게 예를 들 수가 있어요. 제가 주일학 예전에 한 영일교회 개척하고 주일학교 아이들 이제 가리키고 할 때에 한 초등학교 아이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오사마 빈 라덴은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오사마 빈 라덴 아십니까? 9.11 테러를 일으켰던 주범이죠. 미국의 쌍둥이 빌딩 두 빌딩을 비행기로 이제 테러를 했죠. 근데 이게 미국의 관점에서, 서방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분명히 테러리스트입니다. 그런데 이슬람 사회에서는 그를 테러리스트로 보지 않고 영웅으로 봅니다. 그래서 9.11 테러 이후에 그 이슬람 문화에 있는 국가들에서 아이를 낳으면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짓냐면 오사마라고 짓는 거예요. 오사마 빈 라덴의 이름을 따서 오사마라고 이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어떠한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정반대의 해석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테러리스트인데 반대편에서 보면 전쟁 영웅입니다. 이런 식으로 비춰지는 해석의 다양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역사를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용어가 바로 이제 독일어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독일어에 보면 역사를 이해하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그냥 히스토리라고 얘기하지만 독일어는 약간 뉘앙스가 달라요. 그래서 첫 번째는 Historie라고 해서 객관적인 역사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역사죠. 그래서 언제, 어디서, 무엇이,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1950년 6월 25일 하면 객관적이죠. 6.25 전쟁에 일어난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반면에 또 하나의 역사에 대한 뉘앙스는 뭐냐면 Geschichte, 히브리어로, 아니 죄송합니다. 독일어로 Geschichte라고 하는데, 이거는 어떠한 역사를 얘기하냐면 해석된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역사가 그냥 객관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를 보는 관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는 어떠한 역사냐면 해석된 역사입니다. 그래서 신학교에 가서 이제 1학년, 제가 신학교 다닐 때 1학년 1학기 때 제일 먼저 배우는 과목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역사라고 하는 책을, 이스라엘 역사를 이제 배우는데, 그 교재가 공교롭게도 이제 독일에서 출판된 것을 한국어로 이제 번역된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히브리 이제 그 이스라엘 역사책을 이렇게 보면 표지에 이제 독일어로 써 있는데 독일어로 이스라엘 Geschichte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인데 그 역사가 어떠한 역사냐? 해석된 역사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된 역사냐? 이스라엘의 역사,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역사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해석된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해석된 역사라는 얘기는 신앙적인 관점에서, 믿음의 관점에서 해석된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각 권의 입장에 따라서 성경을 기록한 다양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 다양한 성경의 조금 전문적인 용어라면 신학적인 관점에 따라서 말하고자 하는 그 의미에 따라서 이러한 객관적인 사실이 차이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 역사적인 해석, 역사적인 의미를 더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 다시 이제 다윗의 문제로 돌아와서 다윗이 몇 번째 아들이냐? 사무엘상에서는 그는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무엘서의 역사적인 역사를 기록하는 관점이 있어요. 그 역사를 기록하는 관점을 어떠한 관점이냐면 신명기적인 관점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서를 이제 신명기적 역사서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신명기적 관점이라는 것은 뭐냐면 중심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 평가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어떠한 왕이 선왕이고 어떠한 왕이 악한 왕이냐, 그 기준이 어디냐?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아무리 경제적으로 부흥시키고 그리고 국가적으로 국방력을 강하게 했었어도 그 왕이 하나님 관점에서, 믿음의 관점에서 잘못된 길을 갔으면 그는 악한 왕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경제적으로나 국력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좀 어려웠었어도 그 왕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했던 왕이라면 그는 선한 왕입니다. 이렇게 역사를 기록할 때 하나님의 관점에서 역사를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 평가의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했느냐? 믿음의 관점에서 역사를 평가합니다. 반면에 역대기서에서 다윗은 몇 번째죠? 다윗은 일곱 번째입니다. 이 역대기서를 역사의 관점을 전문적인 용어로는 역대기적 역사서라고 하는데, 역대기 역사서라고 하는데, 그 관심은 어디에 있냐면 다윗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역사 평가의 기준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황금 시대였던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맞춰져서 역사를 기록할 때 이제 나중에 이제 나라가 망한 다음에 역사를 기록하게 됐는데, 그 나라가 망한 다음에 역사를 기록할 때 이 다윗 솔로몬 시대를 대망하면서 그때의 그 나라의 부흥을 기대하면서 다시 회복될 것을 기대하면서 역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모델이었던 다윗을 모델로 해서 역사를 기록했기 때문에 다윗은 일곱 번째 왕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느냐? 신명기적 역사서 사무엘서서 다윗은 8입니다. 그는 인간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도 하나의 죄인에 불과하고 인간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통일 왕국을 세우고 그리고 그렇게 위대한 업적을 많이 남겼지만 이것은 다윗이 잘나서 그렇게 나라를 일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에 다윗이 그렇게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면만 쓰지 않고 솔직하게 쓰는 거예요. 그의 죄된 모습, 예를 들자면 밧세바 스캔들 같은 거, 그런 이야기들도 가감 없이 그냥 싹 기록을 해버립니다. 왜? 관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인간이 아닌 그 완전한 인간에서 벗어난 하나의 죄인된 인간의 모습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역대기서는 다윗은 온전한 왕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장 신앙적인 가장 모범적인 왕입니다. 그래서 그는 7, 완전수, 하나님의 숫자의 이름을 숫자의 아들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역대기서에 보면 다윗 스캔들, 그 밧세바 스캔들과 같이 다윗의 치부를 나타내는 것은 기록을 하지 않았죠. 아예 그런 얘기가 없죠. 그리고 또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악한 왕, 가장 우상숭배를 심하게 했던 므낫세 왕이라는 왕이 있는데, 그도 이제 다윗의 자손 아닙니까? 다윗의 왕가니까 그 므낫세 왕조차도 마지막에는 역대기서 보면 마지막에 죽기 전에 회개하고 죽는 그러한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역사적인 것을 이렇게 해석을 했느냐? 그것은 바로 이 역대기서가 가지고 있는 역사 기술의 관점이 이상적인 다윗 왕과 메시아, 이 땅에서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꿈꾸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이제 성경을 세 부분으로 나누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경, 그 다음에 예언서, 그 다음에 성문서 이렇게 나눌 때 이 사무엘서는 예언서에 속합니다. 예언서라는 말은 뭐냐면 예자가 미리 예자가 아니에요. 미래의 일을 얘기한다는 게 아니라 맡길 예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으로 그려지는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기 예언서라고 해서 사무엘서는 그 전기 예언서에 속합니다.
반면에 유대인들은 이 역대기서를 예언서의 범주에 놓지 않고 성문서에 놓습니다. 성문서는 어떠한 성격이냐면 인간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대한 응답입니다. 그러니까는 문학적인 성격이 강하죠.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 고백적인 그런 문학적인 성격이 강한데, 그러한 관점에서 역대기서는 성문서로 기록을 유대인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역사적인 관점의 차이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또 신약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관점에 따라서 예수님의 족보가 좀 달라요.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오는데, 가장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마태복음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제 상향식, 그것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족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제 시작하는 족보 이야기라는데, 다윗 다음에 자손이 누구냐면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이야기, 왕 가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독특하게 이제 하향식, 상향식이죠. 아래서부터 이제 위로 올라가는데, 그 다윗의 아들의 계보에 따랐을 때 다윗의 아들이 누구로 나오냐면 나단으로 나옵니다. 나단. 여러분 나단 아시나요? 이 나단은 다윗의 셋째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신학적으로 역사가들은, 성경 연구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이 마태복음 1장의 족보는 아버지, 육신 아버지였던 요셉의 계보이고, 그리고 누가복음의 계보는 마리아 계보다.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도 유다 지파고 요셉도 유다 지파였던 거죠. 그래서 둘 다 마리아와 요셉이 다 이제 다윗의 후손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셉은 솔로몬의 후손이고, 마리아는 다윗의 셋째 아들이었던 나단의 후손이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족보를 쓰는데 관점에 중요한 차이가 있어요. 그것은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어떠한 이미지로 기록하고 해석하냐면 메시아, 왕이신 예수님. 반면에 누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여기에 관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는 요셉의 계보를, 그리고 누가는 마리아의 계보를 따르고 있다는 겁니다. 좀 더 이제 제가 좀 자세하게 조금 정리를 했는데, 문맥에도 달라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처음 시작이 이제 예수님의 족보로 시작하죠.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가 예수님의 탄생과 연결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은 처음에 나오질 않고 언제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30세쯤 돼서 30세가 되셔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바로 직전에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광야에서 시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관점이 왜 이런 차이가 나느냐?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무엇을 그리냐면 다윗의 자손, 메시아, 구원자, 왕으로 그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은 왕이시고 메시아이시고 구원자이시다. 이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반면에 이제 누가복음은 어디에 초점이 맞춰졌느냐? 예수님은 누구이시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족보 바로 앞에 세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 무슨 말씀이 선포되냐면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제 선포가 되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족보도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아담을 거쳐서 하나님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가 하나님까지 올라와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족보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반면에 다윗의 족보는 어디까지 올라가죠? 아브라함, 그 다음에 다윗, 그 다음에 예수님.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과 다윗의 계보로서 예수님을 이제 말씀하죠. 여기에는 또 이제 의미적인 게 있는데, 아브라함이 뭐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믿음의 아버지죠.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준 믿음의 기틀을 세운 분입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믿음의 모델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믿음의 모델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적용점이 되시는 분이죠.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의 연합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태복음의 또 족보는 또 뭐예요? 믿음의 관점에서 연결되고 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님이 연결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두 족보가 공통적인 것은 7의 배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의도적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많은 족보들이 나와요. 그 족보의 특징은 뭐냐면 한 사람의 인생을, 기나긴 인생을 단 한두 줄로 요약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족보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족보들은 다 기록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것들만 연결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족보에 대해서 한번 좀 우리가 같이 공부할 시간이 있으면 그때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여튼간 이제 특별히 이제 마태복음은 이제 7의 배수 중에서 14와 연결돼. 14. 14가 7의 배수죠. 근데 14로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명. 다윗부터 이제 나라가 망하고 포로기가 시작한 바벨론 포로기가 시작할 때까지가 14명. 그 다음에 포로기 이후부터 예수님까지가 14명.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왜 14, 14, 14로 나눴냐면 이 14라는 숫자가 바로 다윗의 음가입니다. 다윗의 음가라는 얘기가 뭐냐면 히브리어에는 이렇게 자음에 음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가가 있어서 그 숫자가 있어요. 다 의미하는. 그래서 이제 그 음가를 합치면 그게 이제 어느 그 단어를 나타내는 숫자가 되는데 그 단어를 나타내는 숫자가 다윗의 이름의 음가의 숫자가 바로 14입니다. 그러니까 14는 다윗의 숫자죠. 그러니까 다윗의 음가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14, 14, 14. 그러니까 예수님을 다윗과 같은 왕으로 이제 말씀하고 다윗이 말씀하셨던 하나님께 다윗의 약속 주셨던 그 메시아임을 부각시키는데 이제 의도를 가지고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이제 누가복음은 77, 총 인원이 77명이 나옵니다. 77도 이제 7의 배수죠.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우선은 아담에서 에녹까지가 7명, 그리고 에녹부터 예수님까지가 70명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스라엘 전승에 의하면 70세대가 맞춰질 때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라고 이제 그러한 전승이 있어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아마 반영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포로기 이후에 21명, 왕국시대 때 21명, 왕국 이전에 21명, 그리고 아브라함 이전, 아브라함부터 그 위에까지 이 하나님까지 올라가는데 또 21명. 그래서 21명, 21명, 14명, 21명이네요. 이렇게 해서 다 7의 배수로 맞춰져 있다는 거죠. 이거 굉장히 의도적인 거죠. 이게 그냥 성경이 그냥 단순하게 그냥 객관적인 사실만 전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그 역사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마태복음은 하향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우리가 일반적인 신앙적인 족보에서 볼 수 있는 거죠. 반면에 누가복음은 반대로 예수님으로부터 위로 올라가는 상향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 결국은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왕이시고 메시아이시고 구원자이심을 말씀하는데 포커스가 있어서 이 역사를 이제 그 예수님 족보를 기록한 것이고, 누가복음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 선지자이십니다.
왜 선지자가 나오냐면 아까 다윗에서 다윗의 아들이 솔로몬이 아니라 나단으로 이제 흘렀지 않습니까? 근데 또 이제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어요. 이 나단이 여러분 아시죠? 다윗 시대 때 유명한 선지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그래서 어휘, 그 워드 플레이라고 그러죠. 어휘적인 그런 맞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이렇게 부각을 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에서 이제 역사를 기록할 때 그냥 단순하게 그냥 객관적인 사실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구원사를 관점을 통해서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객관적인 사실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 안에서 어떻게 섭리하셨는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섭리하셨는지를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31절인가 보면 요한복음이 요한복음을 쓴 목적을 얘기할 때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내가 이렇게 기록한 이유는 이 기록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기록한 이유는 객관적인 사실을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 천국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역사는 단순히 사실이 아니라 그 복음의 진리, 하나님의 섭리를 이끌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순히 역사 회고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성경의 역사는 인간의 죄악성을 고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그리고 구원의 역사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이제 성경의 책들마다 역사적인 정보가 다를 때 너무 이렇게 당황할 필요도 없고 어느 게 진짜고 어느 게 가짜냐 이렇게 뭐 논쟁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썼을 때 그 쓴 저자들 또 썼을 때 하나님께 주신 섭리가 있는 거예요. 그 섭리를 우리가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을 깨달을 때 우리가 좀 더 깊은 믿음의 신앙 안에 있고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냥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기록된 역사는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리고 증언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